삼십 대 남자, 이 영상이 눈앞에 나타났다면 꼭 한번 봐주세요. 오늘의 하루, 오늘의 끝 어땠을까요? 지금 이걸 보고 있다는 건 당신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삼십 대가 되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이십 대 땐 방황해도 괜찮았죠. 실패해도 웃고 넘겼습니다. 아직 젊잖아. 다들 그런 거야. 누구나 그렇게 말해줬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가 되면 결과로 말해야 합니다. 뉴스에서는 젊은 청년이 사업으로 성공을 했던 사람, 유튜브에서는 누군가 투자로 성공을 했다는 사람, 친구는 성공 스토리를 말하고 동기는 외제차를 타고 누군가는 예쁜 여자친구와 함께, 에스엔에스에선 모두가 이룬 사람처럼 보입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내가 진짜 못난 사람일까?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인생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체력도 있고 경험도 있고 무엇보다도 젊음과 건강함을 가졌습니다. 진짜 변화는 티 안 나게 조용히 시작됩니다. 마치 뿌리를 내리는 나무처럼요. 지금부터 하루 일 퍼센트씩만 바꾸면 됩니다. 운동 십 분, 독서 십 분, 자기개발 십 분. 작아 보여도 이게 쌓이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은 쌓이면서 준비 중입니다. 조바심 갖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인생은 다른 사람과의 경주가 아닌 나만의 레이스를 만들어가는 지표입니다. 잠들기 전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 한 가지라도 의미 있는 선택을 했다면 그건 이미 전진입니다. 오늘 바꾸지 않으면 일 년 뒤에도 똑같이 후회합니다. 그때 해볼걸. 하루하루 지금 이 순간을 바꾸는 게 곧 당신의 오 년 후를 바꿉니다. 멋지게 한번 보여줍시다. 내 계획은 십 년짜리라는 걸.